사만 삼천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대차지부 아나운서 류리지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추석 연휴 건강하게 보내고 오셨나요? 연휴 기간 의료 대란으로 안부 인사가 아프지 마세요였습니다. 국민들은 아파도 병원을 이용하지 못해 발을 구르는데 의료 대란은 없었다며 변명을 늘어놓는 한심한 정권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자본가들을 위한 부자 감세는 이십삼조 천오백억 원을 삭감해주면서 현대차 조합원들의 후생복지인 자동차 디씨와 관련해 세법 개정을 준비하며 현대차 조합원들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윤석열 정권의 일방적 폭주를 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도 윤석열 정권 퇴진운동에 많은 관심 당부드립니다. 그럼 조합원과 함께하는 천삼 회 노동자 방송 힘차게 시작합니다. 현대차 노사는 지난 구일 추석을 앞두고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울산 중구 구역전시장을 찾았습니다. 문용문 지부장 이동석 사장, 울산시장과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전통시장 상품권을 구매했으며 봉사단체와 연계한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기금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 현대차 노사는 전통시장에서 물품을 구매하고 시장 상인들과의 만남에서 전통시장이 활성화되고 지역경제가 살아나기를 바란다며 상인들을 격려했습니다. 현대차 지부는 지역과 함께하는 노동조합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겠습니다. 지부 임원들은 추석을 맞이해 현장 순회를 실시했습니다. 지부 임원들은 조합원을 만나면서 지부 일정과 현안들을 소통했습니다. 추석을 맞이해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고 고향길 안전하게 다녀오라는 인사를 전했습니다. 지난 구일 본관 동행룸에서 회사는 확대 운영위원에게 신사업과 이브이 공장 진행 과정을 중간 점검하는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신차 품질 평가장, 프레스 삼 부 확장공사 현장과 현황을 점검했으며 매암동 경량소재 개발동에서 진행되고 있는 하이퍼 캐스팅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확대 운영위는 이브이 공장을 방문해 공사 진행 상황을 확인하고 현황을 파악했습니다. 지부는 신사업과 이브이 공장과 관련해 조합원 중심, 노동 중심 공장이 건설될 수 있도록 점검해 나갈 것입니다.
십일 지부 후복실은 통근버스 모니터 요원들과 삼, 사분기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모니터 요원들은 조합원들이 통근버스를 이용하는 데 불편사항들과 다양한 내용을 건의했습니다. 지부 후복실은 통근버스 모니터 요원들의 의견에 대한 개선 방안을 마련해 불편사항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 지부는 규정규칙 소위원회 이 차 회의를 지난 십일 지부 대회의실에서 진행했습니다. 현대차 지부 조합원 인원 현황을 보고했으며 지부를 비롯한 사업부 위원회와 지역위원회가 개정이 필요한 내용을 논의했습니다. 이길형 사무국장은 규정규칙 개정위원들과 지부의 규정규칙에 대해 개정이 돼야 할 내용들을 토론하고 필요성을 설명했습니다. 지부 조직실은 지부 조직실과 위원회 조직 담당자 수련회를 지난 십일, 십일일 진행했습니다. 사공민 수석 부지부장은 하반기 연대투쟁에 협조를 구하고 조직 담당자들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입소식을 시작으로 정세교육을 진행하고 조직실 사업 기조 설명에 이어 지역위원회 현안 내용을 공유했습니다. 민생 민주평화 파괴, 윤석열 정권 퇴진, 아침 출근 선전전을 지난 십이일 북구 상방사거리에서 진행했습니다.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 산하 단체들과 현대차 지부는 십구일 현대차 울산공장 세계 정문에서 출근하는 조합원들에게 윤석열 정권의 일방통행 폭정을 알렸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현대차 조합원들의 후생복지인 자동차 디씨와 관련해 세법 개정을 준비해 현대차 조합원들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일방적 폭주를 더 이상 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전국 동시다발 윤석열 시국대회가 구월 이십팔일 울산 롯데백화점 앞에서 진행됩니다. 구이팔 전국 동시다발 윤석열 시국대회에 많은 참여와 관심 당부드립니다. 문용문 지부장은 지역위원회와 직접 소통하기 위해 지역 순회 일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주위원회와 판매, 정비지회를 순회하며 하반기 일정들을 공유하고 소통하며 다양한 의견들을 들었습니다. 지부는 다양한 직군들과 소통하며 의견 수렴된 내용을 파악하고 이후 사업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현자지부 신문에 많은 관심과 성원 감사드립니다. 신문 십육 호 틀린 그림 찾기 추첨은 윤승규 티에프티 일 팀장이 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조합원 여러분, 윤석열 정권은 날이 갈수록 노동자 서민들을 위한 정치는 나몰라라 하고 일방통행으로 폭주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일방적 폭주를 막아내고 노동자 서민들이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진행되는 전국 동시다발 윤석열 정권 퇴진 시국대회에 많은 참여와 관심 당부드립니다. 울산은 이십팔 일 롯데백화점 앞에서 진행됩니다. 조합원들의 많은 관심 당부드립니다. 사만 삼천 조합원 여러분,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방송 다시 보기는 유튜브에서 금속 현대차 지부를 검색하거나 지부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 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